야, 자르못나 룡정은 정말 맛집이 짐재기 없이 많습니다. 그래 내 자꾸 오셈다. 이보쇼, 똑같은 전주래도 미식이 고향 룡정은 뭔가 특별하게 판단 말입니다. 요 감자채를 다들 알지? 룡정 전주에서만 판다는 거. 야, 이게 다 밥을 비비면 그저 끝났습니다. 그 이짬다 연길의 뉴스제 감자채랑에 또 다른 느낌이고 더 잘 비벼진다. 이거는 아는 맛이 무섭다고. 야, 먼데 사는 룡정 분들 이 영상 보고 몇 개 봐서 또 어찌까. 자, 버티라 하지 말고 룡정 전주를 놓고 말하면 얼마나 많은 룡정 지정배들을 속을 달래줬습니까. 어디 가서 뭐 3차 4차 아침까지 달래도 이게 와서 척이 동치미 국물을 들이키면 속이 쓱 내려가지 뭐. 야, 요 맛은 어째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지. 저래 큰 사발로 달라면 이렇게 소래 같은 데다 나온다. 그 다음에 꼭 시켜야 되는 게 요 불고기 비빔밥이랑 오징어 튀김. 보통은 오랜만에 와서 먹은 날에는 예전보다 맛이 못해지는 게 상책인데 이상하게 전주는 더 맛있어졌을 때다. 이 비빔밥에서 어째 예전에 없던 불맛이 느껴지지. 그리고 요 감자채랑 같이 비벼 먹으면 또 기 딱 차다 말입니다. 그리고 요 오징어 튀김 시킬 때 닭날개 튀김 시킬까 두 개 중에서 고민 많이 하다 시켰지. 뭐 둘 다 맛있는데 요 오징어 튀김이 단점이 하나 있다모 절반 꺼내먹기 애나다 말입니다. 이보쇼, 꺼내먹자 날에는 자꾸 튀김 엄마 쏙 남다니까. 그래서 한 입에 다 먹으셔. 환경이람 짬다 좀 많이 바뀌었을 때다. 그리고 요 구들에서 술 취해가지고 뻐드러졌던 사람 있지, 애태노쇼. 야, 1996년도부터 했으면 저는 강산이 세 번 더 변할 때구나. 룡정 전주비빔밥 앞으로 쭉 영원해주셔.